Hey, what up, say?
Yeah, now I rep the O, what you know about the West Side? I just bought a whip, all in cash, live my best life.
자, 안녕하세요. 코인투어 이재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자, 현재 시각은 2022년 2월 16일 오전 10시 58분 정확하게 지나가고 있어요. 자, 그럼 일단 뭐 오늘도 역시나 급등코인 시황과 단기수급 코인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추천코인, 어제 추천코인이었죠. 코스모스. 단 1거래일 만에 목표가 달성하면서 수익 실현 성공했는데요. 자, 뭐 어제도 말씀을 제가 드렸지만 제가 드리는 코인만 사셔도 무조건 수익이다 이거예요. 아셨죠? 자, 코스모스 한번 볼게요. 자, 어제 방송이에요. 코스모스 33,850원이 어제 단가였거든요. 지금도 뭐 비슷하긴 한데 밤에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일단 뭐 34,950원에 자율매도 걸어놔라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그 단가 이상 치고 올라온 거는 아시죠? 자, 뭐 사람들 반응 볼게요. 나쁘지 않습니다. 뭐 항상 뭐 응원해 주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코스모스 한 송이 들고 가시죠라고 말씀드렸는데 50송이 들고 가셨대요. 축하드려요. 자, 일단 뭐 성공은 다 했고 뭐 수익 실현 완료했기 때문에 길게 말씀 안 드릴게요. 일단 수익 보신 분들 다 축하드리고요. 코스모스 현재 34,610원인데 어저께 매수했던 단가보다 지금도 역시 수익권이기 때문에 4% 5% 수익 정도 현재 보셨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뭐 정보공유방 입장하신 분들은요, 이제 유튜브에 나가는 매매 신호랑은 다르게 신호가 나가요. 그리고 맥시멈 단가까지 잡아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정보공유방 입장자들은 공유방 사인에 따라서 매도 진행하시길 바랄게요. 자, 그리고 일단 뭐 16일 디데이죠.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극적으로 협상을 하면서 악재를 시원하게 해소를 했는데요. 자, 이제 본격적인 현물장이 시작되었다라고 보기는 사실 약간 이르긴 해요. 자, 하지만 아직 100% 안심하기는 이르고요. 악재가 아무리 있어도 제가 드리는 코인만 매수 진행하시면 무조건 수익 실현 따나온 당상이니까 무조건 제 사인만 따라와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현재 보라, 폴리곤도 흐름 아주 좋으니까 타점 대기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일단 오늘 시황입니다. 비트의 43.7K 돌파 이후로 많은 거래량이 붙진 않았는데 지속적인 매수세로 현재 저항선 44.8K까지 도달을 했어요. 자, 거래량이 조금 부족한 상황이라서 추가적인 매수세가 들어오는지는 이제 지켜봐야 되겠는데 44.8K 돌파 시에는 다음 저항 45.5K로 긍정적인 방향으로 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근래에 러시아발 호재성, 이제 퍼드성 기사는 그 신뢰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주의해야 된다는 점 또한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늘 FOMC 회의 있는 거 다들 아시죠? 게다가 바이낸스 조사 들어간다는 이야기도 있어요. 약간 눌림목이 나오는 구간이거든요, 지금 사실적으로요. 그렇기 때문에 현물장 이제 살살 매수 준비를 해야 되는 시기고요. 이거를 놓치면 안 됩니다. 자, 오늘은 오전에 단기 코인 1개, 오후에 스윙 코인 2개 준비했어요. 자, 진입 한번 해보시죠. 자, 첫 번째 단기 코인 아하토큰이에요. 자, 아하토큰 지금 12원에서 지지를 계속적으로 해주고 있거든요. 단가 안 변하고 있습니다. 12원에서 지지해주는 상황이고요. 지금 뭐 분봉으로 봤을 때도 요 구간 이제 지켜주고 있는 라인인데 요게 지지선이 무너지죠. 뭐 조정이 나오면 안 무너질 수 있겠어요? 무너지지. 무너지면 이제 그때 진입하면 돼요. 자, 일단 뭐 비트 상승 시 바로 첫 번째로 상승하는 코인이고요. 지금 상황상 상승 연출해 줄 때가 됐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나가는 거고요. 짧게 반등 먹고 빠지기 아주 좋다 이겁니다. 흐름만 지금 이대로 횡보를 이어가준다면 큰 급등 바로바로 그려줄 수 있는 코인이다 이거예요. 자, 아시겠죠? 자, 여러분, 지금까지 실력은 방송을 통해서 모두 제가 검증을 해드린 만큼 그냥 믿고 매수 진행해 주시면 돼요. 10개 중에 10개 다 성공한다는 건 거짓말이에요. 이건 하느님도 불가능합니다. 자, 10개 중에 8개 이상은 성공을 했고 앞으로도 그럴 거니까 그냥 제가 드리는 거 무조건 매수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일단 가이드라인 뭐 빠르게 잡아드릴게요. 근데 뭐 지지 구간이 워낙 탄탄하기 때문에 지금 뭐 급하게 <laughs> 나갈 건 없을 것 같아요. 자, 아하토큰이에요. 볼게요. 아하토큰 현재 단가 12원, 매수 단가 일단 뭐 구간 한번 보겠습니다. 아하토큰 요쯤 잡으면 될 것 같아요. 11.9 11.9원에 매수 걸어두세요. 매도 단가 단기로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도 좀 요게 제가 봤을 때는 비트 상승 나오면서 제일 빠르게 올라갈 수가 있기 때문에 요 정도까지만 볼까요? 13까지는 무리예요. 12.7. 자, 아하토큰 현재 단가 12원이고요. 매수 단가 11.9원에 매수 걸어두시고 매도 단가는 12.7원입니다. 자, 이거 명심해주세요. 비중 10%.
자, 요렇게 자꾸 들어가면 되고요. 현재 시각은 2022년 2월 16일 정확하게 오전 11시 4분 지나가고 있어요. 자, 아하토큰 요 그대로만 명심해 주시고 진입해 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뭐 또 하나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는 일단 뭐 단기 코인 욕심 있으신 분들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어느 정도 수익일 때 수익 실현 바로바로 진행해 주시길 바랄게요. 대략 단기 보유 기간은 1일에서 3일 정도 제가 추천을 드리고요. 난 좀 크게 먹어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욕심내서 2주 이상 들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 하단 댓글 보시면 정보공유방 링크 제가 달아놨거든요. 성함하고 핸드폰 번호 적어서 제출해 주시면 매매 타이밍 잘 못 잡으시는 분들에게 매수매도 타이밍까지 정보 공유방 통해서 싹 다 제공해드릴 예정이에요. 그리고 오늘 영상은 일단 여기까지만 할 건데, 일단 제가 드렸던 아하토큰 말씀드린 가이드대로만 움직이시길 바랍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예요. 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